이번에 찾아온 동네는 성수동. 서울의 대표적인 번화가 성수동에 왔다. 사람들이 워낙 많이 오시는 만큼 트렌드도 바뀌고 새로운 곳도 생기다 보니 내가 방문한 식당들이 사라지는 일이 많이 생겨서 성수동 같은 번화가를 그동안 좀 피했었다. 하지만 성수역 꼭 한번 와보고 싶었던 동네 성수역에서 앞으로도 오랜 기간 이 자리를 지킬 만한 맛집으로 찾아보자. 성수역은 워낙 큰 번화가다 보니까 뚝섬역 말고 서울숲 말고 성수역 반경 칠백 미터 근방에서만 맛집을 찾아보자. 첫 번째로 방문한 곳은 성수역 사 번 출구 라인이다. 이 집이 성수동에서 가장 유명한 집인가? 성수동에서 사십이 년째 영업 중인 성수동의 화석 소문난 성수감자탕. 놀라운 집이다. 여기 진짜 소문 다 났어. 현재 시간 오후 열한 시. 열한 시에 이렇게 웨이팅이 있는 말도 안 되는 집이다. 이 시간에 기다리는 것은 못하겠다. 그래서 비오는 날 아침에 다시 왔다. 설마 비오는 날 주말 아침에 손님이 있겠어? 꽉 차 있다. 외국에도 소문 다 났어. 반 이상은 중국인, 일본인 손님들이다. 그런데 이 집은 혼밥 자리가 네 개가 있어서 오히려 혼밥 손님은 식사하기 좋다. 혼밥 자리에서는 감자국만 먹을 수 있고, 감자국 주문. 오, 뼈가 양이 상당히 많다. 일단 뼈를 덜어주고 국물 맛은? 이야, 생각보다 담백해. 자극적이지 않아. 안 짜. 뼈 해장국이 아니라 감자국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다. 정말 국 같은 느낌으로 담백하고 은은한 뼈 해장국 맛이, 이거는 매일 아침에 먹어도 될 것 같아. 뼈를 잘 발라서 고기를 간장 찍어서 먹어보면 우와, 찐이다. 고기가 엄청 부드러워. 이렇게 고기를 살짝 손대면 고기가 그냥 부셔질 정도로 부드럽고 촉촉한 맛. 달짝지근한 간장도 맛이 너무 좋다. 이 정도 고기 양이면 전국 뼈 해장국 평균 이상의 고기 양이고 깍두기 새콤한 게 기가 막히네. 배추김치도 맛있다. 하지만 역시 이 집은 국물, 잔잔한 국물 맛이 너무 좋았다. 뼈가 한 세 덩이 들어있는데 이렇게 큼직한 고기도 많이 붙어있다. 최근에 먹어본 감자탕 통틀어서 뼈에 고기가 가장 많이 붙었다고 본다. 고소한 감자도 한입 먹어주고 마지막으로 밥을 쿡쿡 말아서 이렇게 담백하고 고소한 느낌의 국물은 매일 먹어도 되겠어. 생각보다 저자극인 감자탕 국물을 먹을 수 있는 곳이었고 고기가 가득하고 반찬도 맛있어서 더할 나위 없이 맛있는 감자국 맛, 소문난 성수 감자탕이었다. 외국인들이 이거 먹고 가면 부끄럽진 않겠다. 외국인들도 이 집 와볼만 하겠어. 이게 바로 코리아, 한국의 맛이라는 거지.
다음 집은 블루스톤 타워 안에 있는 곳. 와, 이 집은 삼 년 사 개월 만에 재방문이다. 성수역 하면 이 집을 빼놓을 수가 없지. 약 오 년 정도 된 집인데 국내 최고의 치킨 버거집이 된 르프리크. 너무 오랜만에 온다. 한 번 더 먹어보고 싶었어. 일단 분위기가 너무 좋아. 미국 고전 영화에서 나올 듯한 레스토랑 느낌이다. 메뉴는 이렇게 이 집의 시그니처 버거, 내슈빌 핫치킨 버거는 무조건 시켜야 된다. 매운맛을 선택 가능한데 이 단계로 시켰고, 스페셜 버거는 시즌별로 매일 바뀐다고 한다. 궁금한데? 르프리크의 내슈빌 핫치킨 버거와 스페셜 버거가 나왔다. 와, 비주얼. 결국 이 집은 이 시그니처 버거를 먹으러 오는 거지. 한 입 먹어보면 나왔네. 찐이다. 단맛은 없고 치킨 패티가 촉촉하고 바삭하면서 적양배추의 새콤함, 수제 피클의 새콤함이 느껴지고 내슈빌 핫치킨 버거 소스인 cayenne pepper, 살짝 허브향 같은 맵고 텁텁한 향신료향 같은 cayenne pepper의 맛이 우리나라에 없는 맛이야. 치킨버거 하면은 우리나라 양념치킨이나 닭강정 맛을 생각하는데 그런 맛이 아니고 cayenne pepper로 낸 맛이라서 이국적인 느낌도 들고 치킨 패티 바삭하고 성수동에서 분명 먹어볼 만한 시그니처 버거다. 그리고 옆은 스페셜 버거. 시즌별로 바뀌기 때문에 나중에 못 먹을 수도 있다. 와, 진짜 이거는 요리인데? 크림 소스가 들어있고 아래 mashed potato가 깔려있다. 고소한 버섯 크림 스프에 닭고기랑 mashed potato를 찍어 먹는 맛, 은은한 맛이 너무 좋다. 사이드로 시킨 버섯 요리. 이 집은 단순한 감자튀김이 아니라 요리 같은 사이드 메뉴가 많이 있다. 수란을 살짝 잘라서 양송이 버섯을 수란에 찍어 먹는 건데, 오, 단순 크림 소스가 아니야. 버섯의 육즙이 흘러나온 버섯 소스다. 르프리크. 이 집은 단순 햄버거집이라고 생각하고 오는 게 아니라 다양한 사이드 요리도 있고, 특히나 우리나라에서 제대로 된 내슈빌 핫치킨 버거를 먹을 수 있는 분위기부터 맛까지 성수역 맛집으로 손색없는 르프리크였다. 다음은 일 번 출구 수제화 거리의 뒤쪽에 위치한 집, 밀본. 대략적으로 오, 육 년 정도 된 칼국수집이다. 일단 내부가 상당히 넓었고 층고가 높아서 좋다. 과거에 미쉐린에도 선정이 되었던 집이다. 메뉴도 조금 특이한데 세트 메뉴도 있지만 가장 궁금한 고기 덮밥과 칼국수로 주문. 와, 비주얼 좋다. 고기 덮밥은 고기와 꽈리고추, 마늘이 큼직하게 보이고 칼국수는 장조림 같은 고기 고명이 있다. 생소하지만 처음 보는 비주얼이야.
칼국수 먼저 국물 한 수저 떠서. 이야, 오, 국물 맛 매력있다. 일단 한우 사골 육수로 엄청 진한데 후추의 매운맛이 진하게 난다. 특이해. 처음 먹어보는 듯한 칼국수 국물 맛이야. 고기랑 같이 면발도 한입. 와, 면발 상당히 좋다. 칼국수 면발이 마치 수타 짜장면 같이 두껍고 울퉁불퉁한데 이게 두껍고 쫄깃해서 완전 내 스타일이야. 여기에 큼직한 무절임까지. 와, 신맛이 강하지 않다. 새콤달콤한 무절임, 동치미 같기도 하고 치킨무 같기도 하고 칼국수집이다 보니까 김치는 완벽하네. 후추향이 진하게 나는 칼국수 국물맛 상당히 특이하면서 취향 저격이다. 이번에는 고기덮밥. 이 집의 고기덮밥도 특이한데 고기가 간고기 같은데 기계로 갈아낸 것이 아니라 손으로 듬성듬성 다진 듯한 비주얼. 오, 불맛 진하다. 적당히 달짝지근하면서 짭조름하게 구워낸 숯불 불고기를 먹는 느낌도 난다. 그런데 마늘도 이렇게 통으로 들어있고 아스파라거스가 아삭하게 씹히는 게 굉장히 맛있다. 고기덮밥의 고기는 간이 좀 있지만 밥이랑 같이 먹을 때 적당히 중화가 되었고 불맛도 느껴지는데 역시나 아삭한 무절임과 같이 먹는 맛이 너무 좋네. 겉절이 김치도 아주 맛이 좋아. 전체적으로 도톰한 면발의 칼국수부터 진짜 고기 가득한 고기덮밥까지 특색 있어서 한 번 더 먹어보고 싶은 밀본이었다. 일 번 출구에서 가장 유명한 집은 이 집 아닐까? 사십 년 넘게 영업 중인 성수동의 시조새, 서울의 삼 대 족발이라고 불리우는 성수족발. 약 사 년 만에 다시 한번 먹으러 왔다. 가격은 사 년 전보다 오천 원 올랐네. 다른 메뉴 없이 오직 족발 하나로 승부 보는 집. 중짜 나왔다. 그래, 이거지. 이 진한 느낌의 껍질, 어찌나 부드러운지 껍질이 톡 하고 떨어진다. 새우젓 살짝 찍어서 먹어보면 나왔네. 찐이다. 역시 원조는 다르다. 껍질이 그냥 입에서 녹는 느낌. 예전에는 엄청 달다고 느꼈는데 간만에 다시 먹어보니까 간이 좀 약해졌다. 단맛이 조금 줄어들어서 훨씬 좋은 것 같아. 성수족발은 이렇게 부추, 무절이, 다양한 반찬 올려서 싸먹는 거지. 이야, 이 집의 특징은 결국에 이 부드러운 껍질. 씹을 때마다 마치 캐러멜처럼 쫀득하면서 찐득한 단맛이 느껴지는데 이게 매력이다. 이렇게 상추에 가득 싸서, 이야, 살짝 익은 배추김치도 좋고 부추도 잘 어울린다.
살코기도 촉촉하고 맛있어. 역시나 언제 먹어도 맛있는 성수동 지킴이 성수족발이다. 단 개인적으로 사 년 전에도 똑같이 느낀 점이 있는데 포장하면 이 맛이 날지 모르겠어. 빠른 회전율로 갓 삶아낸 쫀득하고 촉촉한 식감이 매력인데 이거를 남은 거를 가져갔을 때 껍질이 굳으면서 좀 딱딱해진다. 그때는 맛이 완전 달라. 벌써 좀 굳어서 껍질이 딱딱해졌다. 개인적으로는 매장에서 바로 먹는 갓 나온 족발이 정말 최고의 맛이라고 생각이 드는 성수족발이었다. 이번에는 삼 번 출구 쪽으로 가보자. 삼 번 출구에는 성수동 카페거리가 있지. 창고를 개조해서 만든 초대형 카페가 많은 곳이 성수역 삼 번 출구다. 카페 거리가 있어서 그런가 카페뿐만 아니라 맛집도 많은 성수역 삼 번 출구에서 맛집을 찾아볼 건데, 첫 번째로 방문한 곳은 금금! 성수동에서 삼 년째 영업 중인 퓨전 한식집 금금이다. 내부는 크진 않았고 공간도 그렇게 넓진 않다. 메뉴가 특이해. 보리된장 고기 국수부터 들기름 국수에 닭곰탕도 있고 대체로 퓨전 한식이다. 가장 궁금한 두 가지로 주문. 오, 비주얼 좋은데? 이것은 보리된장 고기국수, 그 옆에는 들기름 통밀국수. 비주얼 너무 좋다. 일단 섞어보면, 오, 먼저 여기에는 삼겹살 수육이 들어있고 두부튀김도 올라가 있다. 고기국수 먼저 한입 먹어보면, 우와, 찐이다. 완벽한 한국식 마제소바. 된장 소스라서 입에 착착 감기는데 된장이지만 살짝 매콤한 게 제육볶음 소스 같은 느낌도 살짝 난다. 그리고 수육. 오, 오향의 향이 살짝 느껴진다. 씹을 때마다 간고기가 적당히 씹히면서 소스가 가득 배어있는 게 너무 맛있잖아. 적당히 매콤하고 짭조름함까지 기가 막히네. 잘 어울려. 반찬부터 꽤나 특이하다. 이거는 파 장아찌인가? 새콤달콤해. 삼겹살 수육은 부드럽고 촉촉해. 그야말로 한식의 재해석. 퓨전 한식이라서 이 맛은 정말 이 집에서만 느낄 수 있겠다. 다음은 들기름 통밀국수. 들기름 국수에도 이렇게 수육이 썰어져 들어가 있다. 이야, 들기름 막국수도 찐이다. 이거는 그냥 고소함의 끝판왕. 수란이 들어있어서 부드러운 맛도 나는데 살짝 짭조름하면서 느껴지는 크리미함. 크림 소스와는 다른 들기름의 크리미함이 느껴진다. 여기에 상큼한 파 장아찌까지. 반찬도 아주 좋다. 그야말로 퓨전 한식에 걸맞는 아주 색다른 맛. 다른 곳에서 먹기 힘든 맛. 그리고 예상보다 훨씬 맛있어서 놀라웠던 퓨전 한식 금금이었다.
보리 고기국수에는 마지막에 밥도 비벼 먹으면 기가 막히겠다. 성수역에서 퓨전 한식을 먹어봤는데 사실은 성수역이야말로 정말로 세계 음식 백화점 같은 다양한 외국 음식점이 굉장히 많다. 그래서 이번에는 성수역에서 체험해보는 외국 음식 투어다. 첫 번째는 멕시코 타코마이너. 약 오 년 정도 된 집이고 사장님이 다른 멕시코 브랜드에서 십 년 이상 근무하시고 차린 집이라고 한다. 이 층으로 올라오면 되고 내부는 넓진 않은데 비가 와서 몰랐는데 요 위층에 루프탑에서도 식사할 수 있다. 메뉴판, 메뉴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나는 치미창가랑 타코로 주문 넣었다. 와, 치미창가는 또띠아 위에 소스를 올린 게 엔칠라다인데 엔칠라다를 튀긴 거다. 브리또보다 안에 내용물이나 치즈, 고기 양이 훨씬 많은 음식이 치미창가다. 일단 타코 먼저. 타코는 이렇게 부드러운 또띠아에 재료가 올라가 있는데 오, 부드럽고 맛있어. 일단 살사 소스 가득 들어있어서 상큼하고 비프로 시켰는데 장조림 고기 뜯어낸 것처럼 결결이 씹힌다. 그 위에 올라간 부드러운 치즈도 좋았고 아삭한 야채도 좋다. 부드러운 또띠아에 고수까지 살짝 올려 먹는 거지. 특히 안에 들어있는 토마토 베이스 살사 소스가 너무 맛있잖아. 다음은 치미창가. 도톰한 치미창가를 잘라보면 오, 안에 치즈가 가득하고 밥도 들어있다. 이야, 생각보다 담백해. 간이 세지 않아. 고소한 치즈의 맛이 가장 강하게 나면서 겉이 바삭하게 튀겨져서 고소하다. 마치 고로케 안에 치즈와 밥이 가득 들어있는 맛? 여기에 타코 마이너만의 특별한 소스, 이 초록 소스가 엄청 맛있다. 정체를 몰랐는데 새콤달콤하면서 매콤한 맛도 나는 게 이것은 할라피뇨 소스다. 고수도 올려야지. 이야, 찐이다. 역시 멕시코 음식은 소스를 가득가득 뿌려서 고수 살짝 올려 먹는 게 최고인 것 같아. 개인적으로 고수를 시작하기 가장 좋은 음식이 멕시코 음식인 것 같다. 치미창가에는 밥도 들어있어서 포만감도 굉장히 높았고 가격도 저렴하고 도톰하고 이국적이면서 상큼하기까지도 한 특별한 멕시코 음식을 먹을 수 있는 타코 마이너였다. 다음 집은 싱가폴. 성수역에는 싱가폴 음식점이 있다. 약 일 년 정도 된 원디그리노스. 작년에 미쉐린에도 선정된 싱가폴 음식점이다. 솔직히 내가 한 십수년 전에 잠깐 싱가폴에 간 적이 있었는데 한국에서 비슷한 음식을 먹어본 적이 없다. 그런데 와, 저기 오리 걸려있는 모습이 진짜 싱가폴 현지 같아. 훈제 오리인 거지.
테이블에는 특이한 소스가 있고 메뉴는 이렇게 차슈, 로스트 비프 등등 메뉴가 보이는데 나는 치킨 라이스 콤보에다가 라유 누들로 한번 시켜보자. 식사류를 주문하면 국물을 주시는데 와, 완벽한 닭곰탕 국물! 리얼한 닭육수 국물이다. 나왔다. 와, 이거는 진짜 싱가폴 현지 음식을 다시 마주한 느낌이야. 토핑을 선택 가능한데 로스트 비프에 오리 고기가 올라간 걸로 주문했다. 고기 먼저 한 입 먹어보면 우와, 로스트 비프 찐이다. 이 집 고기가 껍질이 거의 과자처럼 바삭해. 밥도 한 입. 와, 그냥 밥이 아니야. 그야말로 닭곰탕 국물에 쌀을 넣어서 밥을 지은 듯한 진한 치킨 라이스의 맛. 이번에는 오리고기. 오, 오리고기는 달콤한 소스가 발라져 있는데 역시나 겉이 바삭하다. 와, 나 이 집 너무 반갑다. 싱가포르에서 먹는 그 맛이야. 이 집이 화덕구이로 방송에 많이 나왔는데 왜 나왔는지 알 것 같아. 이번에는 라유맨인 거지. 넓적한 면인데 마라소스가 듬뿍 뿌려져 있다. 오, 고소하고 알싸한 맛. 완전 맛있다. 고기 한 점 올려서 같이 먹는 거지. 원디그리노스, 이 집은 정말 싱가포르에서 먹는 듯한 치킨 라이스를 먹을 수 있는 집. 특히 고명으로 올라간 다양한 고기의 식감이 너무 훌륭해서 십수년 만에 싱가포르에서 먹은 비슷한 맛을 느낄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너무 반갑고 만족스러웠던 원디그리노스였다. 싱가포르 음식이 궁금하다면 와볼 만한 집. 성수에서 베트남은 이 집인가? 성수역 근처 베트남 음식점 벱! 약 오 년 정도 된 성수에서 자리 잘 잡은 베트남 식당이다. 분위기 좋다. 아담한 느낌의 매장이고 양지 쌀국수랑 내가 좋아하는 파인애플 볶음밥으로 주문. 오, 비주얼 좋다. 양지도 도톰하고 향이 너무 좋잖아. 이거는 파인애플 볶음밥. 파인애플이 조각조각 들어있다. 쌀국수 먼저. 국물 맛은 와, 찐이다. 하나도 안 짜고 개운하고 진한 양지 국물 맛. 이 집 쌀국수 국물에는 정향, 팔각 등등 향신료 향이 다른 쌀국수집보다 강한 편이다. 그래서 더 좋아. 이 정도 향은 나야 베트남 쌀국수지. 너무 깔끔해. 쌀국수도 부드럽고 은은한 육수가 스며들어서 정말 맛있다. 여기에 당근 무절임, 와, 좋아. 새콤달콤한 맛. 큼직한 양지고기도 쌀국수에 올려서 이야, 최고다. 양지고기가 입에서 녹아. 너무 맛있네. 고기가 큼직한데 완전 부드러워서 더 맛있다. 고기는 이렇게 소스도 찍어서 먹는 거지. 이번에는 파인애플 볶음밥. 오, 볶음밥 장난 아니다. 불맛도 나면서 달콤한 파인애플이 씹히고 그 안에 고소한 고기가 가득 들어있다. 특이하게 분짜 소스를 볶음밥에 뿌려 먹는데 밥에 살짝 뿌려보면 이야, 찐이다. 볶음밥에 분짜 소스 왜 이렇게 잘 어울려? 파인애플이 완전 핵심이다. 중간중간 씹히는 따끈한 파인애플 단맛을 더해주고 상큼하기도 하고 중간에 고기가 고소하게 씹히는데 너무 맛있다. 먹다 보니까 잠깐 까먹은 게 있는데 역시 베트남 음식에는 고수를 빼놓을 수가 없지. 고수를 듬뿍듬뿍 넣어주면 그렇지, 이거지. 훨씬 더 맛이 진해졌다. 역시 베트남은 고수다. 쌀국수 육수부터 면발, 고명, 그리고 파인애플 볶음밥까지 평균 이상의 베트남 음식이었던 벱이었다. 성수역에서는 가장 많이 보이는 음식이 일식이다. 그런데 일식 중에서도 좀 특이한 비주얼의 일본 음식이 많이 보이는데 대표적으로 한 곳만 가보자. 탐광! 이 자리에서 사 년째 영업 중인 탐광이다. 내부는 이런 느낌이고 메뉴가 에비 가츠동, 대창 소고기 카레 등등 생소한 메뉴들로 구성되어 있다. 성수동에 특히 이런 집들 많아. 에비 가츠동으로 주문. 봐봐, 특이하잖아. 일단 에비카츠는 이렇게 새우가 콕콕 박혀있다. 타르타르 살짝 찍어서 오, 바삭한 새우튀김 맛 좋은데? 그리고 그 안에 계란 이불이 덮여있고 또 그 안으로 돈부리가 있네. 한마디로 이 집은 돈가스 덮밥인데 사장님의 아이디어가 들어간 특별한 음식 같은 느낌이다. 계란 이불 부드럽고 달콤해. 계란은 마치 오믈렛처럼 달달하게 간이 되어 있고 그 안에 짭짤 달콤한 소스에 졸여낸 양파가 있어서 돈가스를 따로 소스를 찍지 않아도 간이 딱 맞는다. 그릇이 작고 깊은 느낌이라서 재료가 옆으로 떨어져서 떠먹기는 조금 불편하기는 한데 한 끼 식사로 나쁘지 않았다. 보통 두 명이 와서 이거랑 카레 우동을 같이 먹는데 혼자 와서 카레를 먹을 수 없다는 게 조금 아쉬운 느낌이다. 카레를 작게 사이드 메뉴로 팔면 안 되나? 급변하는 성수동에서 사 년차 어느 정도 자리를 잘 잡은 덮밥 맛집 탐광이었다.
이번에는 카레 한번 먹어볼까? 이곳은 우콘카레. 성수동에서 약 십 년째 영업 중인 우콘카레다. 급변하는 성수동에서 십 년이나 영업하셨다니 굉장히 놀랍다. 내부는 이런 느낌이고 바테이블도 있고 메뉴는 이렇게 기본 카레 구성은 똑같고 여기에 토핑만 선택하는 구성이다. 모듬에다가 후라이 하나 올려서 먹어보자. 이 집의 최고 장점은 카레와 밥 리필 가능. 원하면 밥과 카레를 리필해 주신다고 한다. 매운맛이 오 단계가 있는데 딱 중간으로 시켰다. 일단 돈가스 먼저 먹어보면, 우와, 카레가 칼칼하고 엄청 진해. 솔직하게 말하면 프랜차이즈 일본 카레 브랜드, 특히 아비꼬랑 거의 똑같은 맛. 여기에 바삭한 돈가스, 닭튀김, 새우튀김과 같이 먹는 맛인 거지. 사실 일본 카레는 프랜차이즈같이 대용량으로 끓여낸 곳이 맛이 진하고 좋아서 프랜차이즈 자주 가는 편인데 비슷한 맛이라고 한다면 그게 최고의 칭찬이라고 생각한다. 매콤한 느낌도 좋고 토핑도 푸짐해서 맛있다. 특히나 모자르면 밥이나 카레를 더 주시는 점도 너무 좋았고 십 년 넘게 자리를 지킨 이유를 알 것 같다. 간단하지만 든든하게 한 끼 먹기 좋은 맛있는 일본 카레집 우콘카레였다. 이렇게 성수동에서 맛집 열 곳을 찾아봤다. 워낙 맛집 밀집 지역이다 보니까 저 아래쪽 뚝도시장은 구경도 못하고 뚝섬역, 서울숲역은 근처도 못 가고 성수역 근처에서만 열 곳을 다녀왔다.
I scrolled down your Insta page, saw a picture that I didn't wanna see.
내가 놓친 맛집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고 기회가 된다면 옆 동네 뚝섬역, 서울숲역까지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had his hand around your waist and a smile on your face, like the way you look at me. 'Cause only eight months ago he was holding your hand, slow dancing and kissing the top of your head. And I don't know how to compete with that, 'cause you were friends since you were kids and it still feels like we just only met. Yeah, I was so naive thinking that.